안녕하세요. 이근형입니다. 이탈리아 세리에 A 인터밀란의 도합 20번째 우승을 축하합니다. 와, 벌써 인터밀란이 지난 2021년에, 그러니까 2021 시즌 19번째 리그 우승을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올 23-24 시즌도 인터밀란이 우승했습니다. 특히 제일 제가 기대되는 건 현재 인테르 감독인 시모네 인자기 감독의 어떤 체급이 올라갈 거라고 보기 때문입니다. 사실 그의 친형 필리포 인자기에 밀려서 선수 시절에 좀 약간 좀 무명처럼 보였는데 이제 감독으로서 이렇게 증명해내니까 아무래도 시모네 인자기 감독은 많은 빅클럽들의 그런 러브콜 받겠죠. 지난 시즌 22, 23 시즌 챔피언스리그 준우승, 그리고 올 시즌 세리에 A 우승, 정말 대단합니다. 시모네 인자기 감독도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. 인테르, 포르자 인테르.